안녕하세요. 프로메테우스 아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6가지 핵심 역량 중에 하나인 자기관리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나 이런 사람이야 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를 아는 것 행복의 시작이라고 했는데요. 어때, 좀 동의를 하시나요? <laughs> 그쵸. 우리가 정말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나 자신을 잘 알고 또 나 자신을 잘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 또 정말 내가 잘하는 거, 아우, 나 이것만큼은 나하고는 정말 안 맞아. 난 이거는 싫어. 최소한 이런 거 정도를 구분을 하면서부터 어때요? 내가 즐기면서 정말 어떠한 그런 열정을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찾아갈 수가 있게 되잖아요. 우리 청소년기는 아동기에서 성인기로 넘어가는 어떤 길목에 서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고민도 많고요. 또 당장 눈앞에 있는 성적에 급급하다 보니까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잘하고 이런 거에 대한 생각할 시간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어때요? 진로 과목을 적용을 해서 아이들 스스로 자기 삶을 주도적으로 좀 개척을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자 하고 있지요. 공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알기만 하는 사람은 좋아하는 사람만 못하고 좋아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만 못하다. 어떤 의미인지 우리 아이들도 잘 알고 있을 거고요. 우리 선생님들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어떤 일을 하는데 정말 내가 좋아하고 이 즐기는 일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누가 당해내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 정말 이런 것들을 지금 이 순간부터 하나씩 하나씩 좀 탐색해보고 알아가는 시간을 마련해보고자 하는 거죠. 정말 자신이 하는 일이 어떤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지 또 그것을 내가 믿고 또 확신을 한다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행복한 성공, 이걸 바로 만들어갈 수 있는 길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를 좀 알아가는 시간을 갖고자 나는 이런 일이 좋아 라는 활동을 좀 여기 활동지로 만들어 봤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일에는 노란색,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에는 파란색, 좋아하면서 잘할 수 있는 일에는 빨간색을 이렇게 칠해보도록 이제 설명을 해주시고요. 만약에 선생님, 내가 정말 좋아하면서 잘할 수 있는 일이 여기 예시에 없는데 어떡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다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는 여기 밑에 한 3칸 정도의 빈칸이 있어요. 여기에 예시에는 없지만 내가 좀 잘하고 좋아하는 일, 또 정말 그런 것들이 있다면 여기다 이렇게 좀 채워서 그거를 좀 마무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일 가지고 이렇게 문장으로 한번 자기 자신을 표현해 보도록 도와주시고 이것을 이제 아이들끼리 서로 공유하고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습니다. 또 이것 외에 좀 뭔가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커리어넷이나 워크넷에 아이들 직접 자기 이름으로 로그인을 해서 검사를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진로 심리 검사나 직업 심리 검사 안에는 뭐 흥미 검사, 적성 검사, 가치관 검사까지 다 해볼 수 있도록 너무너무 잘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검사를 통해서 자기 자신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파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일을 통해서 나 자신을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죠. 아, 이런 일을 하면 내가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일을 하면 정말 내가 즐기면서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는 일로 좀 접근을 해봤다면 요거는 좀 소소한 행복을 찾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는 활동이에요. 우리 아이들한테 혹시 질문해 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너희들은 어느 순간이 가장 행복하니? 또는 과거에 언제가 제일 행복했었니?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의외로 글쎄요, 딱히 떠오르는 게 없는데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많다는 것이죠. 근데 이게 좀 아이들은 어떤 성취, 내가 무슨 상을 받았거나 좋은 성적을 냈거나 하는 성취로 오는 행복? 그런 걸로만 조금 이렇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그런 생각을 조금 이렇게 바꿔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생활 안에서 충분히 이런 행복을 느낄 수 있다라는 부분을 아이들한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이란 무엇인가요? 생활에서 충분한 만족과 기쁨을 느껴 흐뭇한 상태라는 거예요. 어떤 무슨 내가 열심히 어떤 일을 하거나 해서 그런 결과에서 오는 그런 성취감이 아니라 소소하게 느낄 수 있는 행복도 굉장히 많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우리 생활 안에서 어느 순간에 행복한지를 생각해 보게 하는 거죠. 행복은 누군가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어때요? 스스로 찾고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충분히 지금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하고 또 행복을 느낄 수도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아래 예시에는 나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정말 행복합니다. 그쵸? 우리 친구들은 좀 또래 관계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정말 다른 거 다 잊고서 정말 행복한 기분을 느낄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것처럼 여기 아래 빈칸에 일상에서 내가 좀 이렇게 좀, 아, 정말 행복해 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순간이 언제였을까라는 것을 적어보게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반려견이 나를 반기면서 꼬리를 흔들 때, 이때는 정말 행복해요. 나를 이렇게까지 뛰면서 <laughs> 좋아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는 거, 그죠? 그리고 가족과 같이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또 좋아하는 가수의 춤을 막 이렇게 따라할 때, 그러면서 스트레스가 다 풀리고 아우 정말 행복해, 이런 만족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본인들이 일상에서 아주 작게 느낄 수 있는 행복, 그래서 우리는 충분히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들을 아이들한테 좀 이렇게 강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나를 이해하는 과정의 하나로 카드 활동을 좀 해보려고 해요. 인성카드를 보시면 여러 이미지 카드가 있는데 이미지 카드를 가지고 자신을 소개를 해보는 거예요. 보통 자신을 소개하라 그러면 어느 학교 몇 학년 몇 반, 이름, 몇 살, 이런 걸로만 보통 소개를 하는데 좀 색다르게 자신을 탐색해 보자는 의미로 카드로 자기를 소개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 예시해 보시면 지금의 나, 미래의 나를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나는 이 불은 어때요? 뜨거운 열정을 품고 꿈을 향해 노력하는 나를 이렇게 활활 타오르는 불로 이미지로 표현을 한 거고요. 미래의 나는 누군가에게 이렇게 힘이 되고 위로를 해주는 그런 사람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해서 미래의 나를 표현해 봤어요. 이런 식으로 밑에 하단에 지금의 나와 미래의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를 가지고 자신을 표현을 해볼 건데요. 먼저 인성카드에 그 100장 가까운 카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미지 카드만을 어때요? 책상 위에 펼쳐놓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나는 자신의 장점이나 좋아하는 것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이미지를 고르게 하시고요. 미래의 나 같은 경우는 내가 미래 되고 싶은 모습, 꼭 직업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이렇게 누군가에게 힘이 되고 위로를 주는 사람, 또는 발표를 잘하는 사람, 용기가 많은 사람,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자신이 되고 싶은 모습을 표현하는 이미지를 고르게 한 다음에 두 이미지 카드로 자신을 친구들에게 이렇게 소개를 하는 시간을 마련을 해보는 거예요. 근데 굉장히 실제 해보시면 재미있습니다. 아이들을 좀 힘들어하는 친구도 더러 있긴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재미있게 활동을 이어나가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소개를 하는데 여기에 또 활용하는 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른 사람이 설명한 소개 내용을 기억해서 그걸 약간 퀴즈식으로 알아맞히도록 해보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만약 모둠으로 이 활동을 한다라고 하면 모둠원 중에 한 학생을 이제 자기가 선택해서 아이들한테 설명을 해줬던 카드를 들게 하고 그 이미지가 어떤 내용을 설명을 했는지 다른 친구들이 맞추도록 하는 거. 그래서 좀 다른 친구들이 발표를 할 때 좀 경청하고 잘 들을 수 있도록 이런 게임을 할 거야 라고 해서 미리 언지를 해주시고 이런 활동을 연계하셔도 좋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같은 이미지 카드지만 다르게 표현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고요. 또는 같은 내용이지만 다른 이미지로 설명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같은 카드 다른 표현 또는 다른 카드지만 같은 표현을 한 친구가 누가 있었는지 이런 것도 약간 좀 퀴즈식으로 게임식으로 진행을 해보셔도 굉장히 아이들하고 재미있게 수업을 이끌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가 보는 나, 다른 사람이 보는 나라는 활동은 뭐냐면 아이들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조금은 부정적인 이미지로 자신을 생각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꼭 내가 보는 나의 모습이 진짜가 아닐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사람은 나를 어떻게 보는지 그런 부분을 가지고 나를 좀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왜 다른 사람은 나를 이렇게 보지? 그럼 내가 어떤 문제가 있지 않을까? 또는 나는 내가 별로 못한다고 생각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나를 충분히 잘한다고 인정을 해주는구나. 뭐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자기 자신도 되돌아보고요. 조금은 어떤 의미에서는 내가 이렇게 괜찮은 사람이었어? 라고 자존감을 좀 높일 수 있는 그런 시간으로 이렇게 좀 선생님들이 잘 이끌어 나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는데, 여기 상황을요, 선생님이 이게 오타예요. 이 상황을 특성이라는 말로 아이들한테 이렇게 고칠 수 있도록 좀 해주시고요. 나의 생각은 내가 적을 수 있지만 다른 사람의 생각은 내가 적을 수 없죠. 그래서 뭐냐면 다른 사람의 생각을 내가 추측해서 적는 거는 하지 않게끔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엄마는 나를 이렇게 생각할 거야, 이렇게 생각할 거야 라고 내가 판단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솔직히 다른 사람의 생각은 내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 다른 사람은 뭐 부모님도 될 수 있고요. 형제 자매도 될 수 있고요. 친구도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과제로 내주셔서 요 뒤에 활동하고 같이 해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의 점수와 가족 또는 친구의 점수가 일치하는 특성은 무엇이고, 또 내가 생각했던 점수보다 가족이나 다른 사람의 점수가 낮은 것은 또 무엇인지, 또 반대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다른 사람이 생각했던 나의 특성이 더 높았던 건 무엇인지, 그리고 이 활동을 통해서 나는 무엇을 느꼈는지, 이런 부분은 좀 과제로 내주셔서 아이들이 충분히 생각을 해보고 작성을 해온 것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관리 역량을 키우기 위해서 나 자신을 알아보는데 카드를 활용을 해서도 좀 알아봤고요. 일로 이런 일이 재밌어 또는 좋아, 잘할 수 있어 라는 걸로도 한번 살펴봤고, 마지막으로는 내가 생각하는 나와 다른 사람이 생각하는 나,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는지 해서 자기 자신을 조금 들여다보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선생님들이 잘 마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 마칠게요. 감사합니다.